안녕하세요. 종로유학원 종로본점의 김효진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오늘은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아주 새로운 정보를 드리려고 나왔어요. 캐나다에 있는 알버타 대학교에 대한 정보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알버타 대학교? 이러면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어, 캐나다 내에서 알버타 대학교는 랭킹 사, 그러니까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주 명문대예요. 캐나다는 사실 십 위권 안에만 들어가도 명문대 잘 들어갔다 하거든요. 근데 지금 사 위인 알버타 대학이니 얼마나 좋은 대학이겠어요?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이 알버타 대학교는 AI 쪽으로 많이 발달이 돼서 세계, 세계에서 이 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비즈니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나다 내에서 일 위고, 그리고 세계에서 비즈니스 스쿨 삼십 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 사실 어마어마한 그런 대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알버타 대학교는 그, 그 주, 알버타라는 주가 있는데 그 주의 이름을 따서 University of Alberta, 그래서 알버타 대학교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그리고 이제 알버타는 그러면 어디 있지? 이러면은 밴쿠버는 여러분들 아시죠? 밴쿠버가 캐나다 바-, 서부에 있는데 바로 옆에 지금 알버타라는 주가 있고, 알버타 대학교가 위치한 곳은 에드먼튼이라는 도시인데, 이 도시는 밴쿠버를 우리가 갔다가 그리고 비행기로 한 1시간 반 정도면은 가는 도시가 에드먼튼입니다. 근데 에드먼튼도 또 낯서시죠? <laughs> 근데 에드먼튼이라는 도시는 지금 캐나다에서 제일 큰 도시 중 오 위를 차지를 하는, 어, 큰 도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왠지 알버타 대학 이러면 시골 촌동네 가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주 큰, 어, 아주 큰 도시 가는 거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알버타는 캐나다 내에서 제일 부자주예요. 어, 석유랑 천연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새롭게 알게 되신 이 정보를 좀 참고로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은 그런 명문대인 알버타 대학교를 내가 입학할 수 있나? 또는 내 아이가 입학할 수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 있으면 되냐면 고삼 성적만 보는데 고삼 성적이 육 등급에서 칠 등급 정도거나 아니면은 검정고시를 봤어요. 그러면은 검정고시 플러스 수능 점수를 같이 내시면 가능하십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어요. 어, 현재 뭐 일 학기 마쳤어요. 뭐 아니면은 이 학년이에요. 이렇게 대학 생활을 한 학생들은 안타깝지만 지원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일단, 어, 그 내신의 문턱이 상당히 많이 낮춰져서, 어, 여-, 많은 학생들이 좀 지원을 해 볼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고요. 영어 조건은 당연히 있어요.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서 어, 육 점 영, 아이엘츠 육 점 영이라는 점수인데, 어, 이 점수는 솔직히 제 학생들 기준으로 보면 일반적인 학생들 한 삼 개월 정도 공부하면 거의 나오는 점수예요. 학원 다니면서 공부하면. 근데 이제 어떤 학생들은 많이 공부했는데도 육 점 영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방법이 있습니다. 알버타 대학교 자체 내에 영어 어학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어학 프로그램을 정해진 그, 그 기간만큼 하고 그 다음에 본과로 입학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 유연하게 여러 루트로 해서 내가 입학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알버타 대학교 같은 경우 입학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졸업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어, 피지더블유피라고 해서 어, 삼 년까지 어, 캐나다 내에서 일할 수 있는 그 비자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 취업을 해서 만약에 내가 한 일 년 이상 풀타임 잡을 갖는다라고 하면은 어, 주 정부 신청, 그 영주권 신청까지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되게 많은 기회를 주고, 그러니까 내가 그 입학의 문턱은 낮아졌는데 내가 입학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그 혜택은 상당히 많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일 학년으로 제가 간다라고 했었잖아요. 그 일 학년으로 가서는 어, 캐나다에 있는 그 알버타 대학생들이랑 똑같은 과목을 일 학년 과목을 수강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영어 과목이 추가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일 학년 한 학년 동안 열에서 한 열 과목 정도 수강을 하게 되시고, 그리고 이제 전공은 다들 다를 거잖아요. 뭐 비즈니스로 간다, 아니면 뭐 인문 쪽으로 간다, 뭐 컴퓨터 쪽으로 간다, 다 다르실 텐데 해당 그 전공에서 원하는 최소 점수가 있어요. 이 점 영, 뭐 아니면 이 점 삼 이런 식으로 있, 있는데 대개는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 사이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그 실제로 학생들이 일 학년 가서 점수를 따는데 어렵지 않은 점수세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그냥 일 학년 그 입학해서 공부하고 이 학년으로 진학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학년 진학부터는 그냥 똑같아요. 캐나다 현지 그 대학생들이랑 똑같은 커리큘럼으로 해서 졸업까지 가는 거다라고 예, 이렇게 이해를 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입학 시기 또 중요한데 어, 원래 캐나다는 대학교 신입학이 구월만 받아요, 대부분. 근데 여기 알버타 대학교 같은 경우 이 국제학생 특별 전형 그 일 학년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일월, 오월, 구월에 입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번에 고삼인 학생들 같은 경우 수능까지 보고 아, 나 외국 대학 가야겠다 라고 하면은 사실 내년 오월 학기도 가능하고 그리고 구월 학기도 당연히 가능하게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학비 궁금하실 텐데 보통 학과에 따라서 학비는 다 달라져요. 근데 한 삼천육백만 원에서 사천삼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고 일 년 기숙사비 천칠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거의 한 오, 육천 정도로 학비랑 기숙사비가 커버된다.
그러면은 사실 이거는 어, 어떤 학교의 대학 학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저렴하게 유학을 할 수가 있다라고 어, 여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알버타 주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되게 부자주라고 했잖아요. 부자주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그 tax, 세금은 또 오 퍼센트뿐이 안 받아요. 다른 주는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받는데, 그래서 되게 그 저렴하게 어, 유학 생활을 물가도 싸고 이러니까 어, 부담 없이 해볼 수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 새롭게 알게 된 그 정보지만 어, 알버타 대학이라는 이렇게 좋은 옵션이 있었구나 라고 제가 상담할 때 좀 알려드리면 너무 좋아하시고, 예, 이런 방법이 있었어요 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이제 아셨으니 어, 한번 진짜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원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세한 상담은 가까운 종로유학원에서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어, 열심히 공부해서 알버타 대학교 입학했다라는 어, 좋은 소식 저도 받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laughs> 끝!